여러분도 밤이 되면 몸은 분명 피곤한데 막상 누우면 머릿속이 더 또렷해지고 가슴이 괜히 답답해지는 순간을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눈은 감았는데 생각은 멈추지 않고 심장은 괜히 빨리 뛰고 이러다 또 밤을 새우는 건 아닐까 불안해지는 그 시간 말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중장년층의 생활 습관과 수면 문제를 연구해온 박현우입니다. 현장에서 정말 많이 느낀 건 잠을 못 자는 분들 대부분이 나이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점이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받아들이시는데요. 그런데 제가 만난 분들 중 상당수는 나이 문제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인 작은 습관들이 밤을 망치고 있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무심코 반복하는 식습관과 생활 패턴이 수면 호르몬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몸이 제대로 쉬지 못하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간단한 기준을 통해 내가 어떤 유형의 불면 상태에 있는지 먼저 짚어보고요. 그 다음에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밤을 깊게 바꾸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었던 음식 이야기까지 차분히 나눠보려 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분들 중에는 정말 단순한 식사 조정만으로도 수십 년 동안 괴로웠던 밤이 달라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별한 치료나 비싼 보조제가 아니라 그저 저녁에 무엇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혹시 요즘 잠 때문에 하루가 더 버겁게 느껴지신다면 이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셔도 좋겠습니다. 밤이 달라지면 아침도 달라지고 결국 하루 전체가 달라지는 걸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밤을 보내고 계신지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얼마 전 지인의 어머님 이야기를 들었는데 연세가 들수록 잠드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새벽마다 여러 번 깨서 아침이 되면 온몸이 더 피곤했다고 하시더군요. 밤이 오는 게 무섭고 또 오늘도 잠을 못 자면 어쩌나 하는 생각 때문에 저녁만 되면 가슴이 조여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낮에는 그럭저럭 일상을 유지하셨지만 밤만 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것 같다고 하셨어요. 베개를 바꿔보기도 하고 침대 위치를 옮겨보기도 하고 심지어 방 전체를 바꿔보기도 했는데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잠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고 저녁만 되면 불안이 먼저 찾아왔던 거죠. 그분이 특별한 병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생활이 엉망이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오랫동안 당연하게 반복해온 식사 습관과 저녁 시간의 작은 선택들이 수면을 계속 방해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녁 식사 시간을 조금 앞당기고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비율을 조정하고 특정 음식 몇 가지를 저녁에서 빼기만 했는데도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음식 종류 몇 가지와 먹는 시간을 조정했을 뿐인데 밤에 깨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얼굴빛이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이 주쯤 지나니까 밤이 달라지는 걸 스스로 느끼셨대요. 깊이 잠들지는 못해도 적어도 중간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예전처럼 무겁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주변 어디에서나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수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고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저녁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들과 반대로 수면을 도와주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이해하시려면 먼저 한 가지를 정리해야 합니다. 잠을 못 잔다고 해서 모두 같은 상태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불면증이라는 단어 하나로 묶이지만 실제로는 원인도 다르고 해결 방법도 다릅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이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잠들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몸은 피곤한데 머리는 맑고 생각은 계속 이어지는데 눈만 감고 있는 상태죠. 이런 분들은 대부분 수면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에서 단백질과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으면 몸이 밤을 준비할 수 없게 됩니다. 실제로 육십구 세 김정수님은 밤마다 두 시간씩 뒤척였는데 저녁 식사의 단백질과 미네랄 균형을 바꾸면서 잠드는 시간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저녁에 두부나 생선 같은 부드러운 단백질을 조금 더 챙기고 견과류를 소량 추가했을 뿐인데 한 달 만에 잠드는 시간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유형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우면 생각이 더 많아지시나요? 그렇다면 저녁 식사의 영양 균형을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중장년층의 약 육십 퍼센트가 저녁 식사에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고 이것이 수면 호르몬 합성을 방해한다고 합니다. 단백질 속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수면 호르몬의 원료가 되는데 저녁에 이 성분이 부족하면 밤에 몸이 제대로 준비를 못하는 거죠. 잠은 드는데 새벽에 자주 깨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특히 새벽 두 시나 세 시에 눈이 떠져서 다시 잠들기 힘들어지는 경우죠. 이 경우에는 수면 리듬과 통증, 염증이 함께 얽혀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속 염증 수치가 높으면 잠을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게 됩니다.
칠십이 세 이영숙님은 밤마다 무릎 통증 때문에 깼는데 염증을 줄이는 식단으로 바꾸고 나서 깨는 횟수가 줄었습니다. 저녁에 튀긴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고 대신 생강차나 따뜻한 국물 위주로 식사를 마무리했더니 새벽에 깨는 빈도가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밤중에 깨는 이유를 단순히 노화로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사실은 낮 동안 쌓인 염증이 밤에 몸을 깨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 수면학회의 연구 결과를 보면 만성 염증이 있는 중장년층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야간 각성 빈도가 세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특히 관절 통증이나 소화 불편감이 있는 경우 그것이 직접적으로 수면 중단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녁 식사에서 염증을 자극하는 음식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밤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잤는데도 아침에 전혀 개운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시간은 채웠지만 깊이가 없는 잠이죠. 이런 분들은 대부분 스트레스 호르몬이 밤새 내려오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낮 동안 긴장 상태가 계속되고 그 긴장이 밤까지 이어지면서 몸이 제대로 회복되지 못하는 겁니다. 육십오 세 최민호님은 여덟 시간을 자도 낮에 졸렸는데 저녁 루틴을 조정하면서 낮에 피로가 줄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추가하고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는 습관을 들였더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의 느낌이 확연히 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잠의 양보다 질을 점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긴 시간 자는 것보다 깊게 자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수면의 질이 낮은 중장년층은 수면 시간이 길어도 낮 시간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지고 우울감도 더 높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결국 몇 시간을 잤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게 잤느냐가 다음날 컨디션을 결정하는 거죠. 이 세 가지 유형은 겹쳐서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잠들기도 어렵고 중간에 깨기도 하고 아침에 개운하지도 않은 상태 말이죠. 그래서 이제부터 말씀드릴 음식과 습관은 한 가지 문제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수면 리듬을 회복하는 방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녁 식사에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특히 맵고 짠 음식은 밤에 몸을 자극해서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당연히 피해야 하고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게 설탕이 많이 든 후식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몸이 긴장 상태로 들어가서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칠십사 세 박순자님은 저녁마다 과일을 많이 드셨는데 과일 속 과당이 혈당을 올려서 밤에 잠을 방해한다는 걸 알고 저녁 과일 섭취를 줄였더니 잠드는 시간이 빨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과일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언제 먹어도 괜찮은 건 아닙니다. 특히 저녁에는 양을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저녁 식사의 양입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 때문에 몸이 쉬지 못하고 너무 적게 먹으면 배고파서 잠들기 어렵습니다. 적당한 양으로 포만감을 유지하면서도 소화 부담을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대체로 평소 식사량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중장년층의 약 사십오 퍼센트가 저녁 식사를 과식하는 경향이 있고, 이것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저녁에 과식하면 위산 역류나 소화 불량이 생기고 이것이 수면을 방해하는 거죠. 여러분은 저녁 식사 후 얼마나 시간을 두고 주무시나요? 최소 세 시간은 간격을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위가 어느 정도 비워지고 몸이 소화가 아니라 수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저녁을 늦게 드셨다면 그날은 가벼운 음식으로 대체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칠십 세 정미경님은 저녁 식사 시간을 오후 여섯 시로 고정하고 그 이후에는 물 외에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더니 새벽에 깨는 횟수가 확연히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배가 고파서 힘들었지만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몸이 적응하면서 오히려 아침 식욕이 돌아오고 밤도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수면을 도와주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 바나나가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긴장을 풀어줍니다. 저녁 식사 후 한 개 정도 드시면 잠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우유도 좋습니다. 우유 속 칼슘과 트립토판이 수면 호르몬 생성을 도와줍니다. 다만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두유로 대체하셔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데워서 자기 한 시간 전에 마시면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잠이 오기 쉬워집니다. 견과류도 추천합니다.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에는 마그네슘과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들어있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줍니다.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 부담이 되니까 한 줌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영국 수면연구소의 연구를 보면 견과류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중장년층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수면의 질이 평균 이십 퍼센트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호두에 들어있는 멜라토닌 성분이 자연스럽게 수면을 유도한다는 거죠. 허브차도 도움이 됩니다. 카모마일차나 라벤더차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몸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카페인이 전혀 없어서 저녁에 마셔도 부담이 없고 따뜻한 온도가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도 합니다. 육십팔 세 김영희님은 매일 저녁 카모마일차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였더니 잠드는 시간이 삼십 분 이상 단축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한 달 정도 지속하니까 몸이 차를 마시면 자동으로 수면 모드로 전환되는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런 음식들을 어떻게 조합하고 언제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그리고 저녁 루틴 전체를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하느냐고요. 하지만 저는 그보다 먼저 이것부터 말씀드립니다. 언제 먹고 얼마나 먹고 어떤 상태로 밤을 맞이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수면에 좋은 음식을 먹어도 시간과 방법이 잘못되면 효과가 없거든요. 저녁 식사는 가능한 한 해가 지기 전에 마무리해야 합니다. 이상적으로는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가 좋습니다. 위가 쉬어야 뇌도 쉴 수 있습니다. 소화가 계속되는 상태에서는 깊은 잠이 오기 어렵습니다. 몸이 소화에 에너지를 쓰느라 수면에 집중하지 못하는 거죠. 만약 저녁을 늦게 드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양을 줄이고 소화가 쉬운 음식으로 선택하세요. 죽이나 국물 요리처럼 부드러운 음식이 좋습니다. 기름진 고기나 튀긴 음식은 소화 시간이 길어서 밤새 위가 일하게 만듭니다. 음식은 부드럽고 따뜻한 쪽이 좋습니다. 찬 음식은 몸을 긴장시키고 뜨거운 음식은 소화기를 자극합니다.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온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밤에 몸을 깨웁니다. 특히 매운 음식이나 짠 음식은 체온을 올리고 갈증을 유발해서 수면을 방해합니다. 따뜻한 온기는 몸이 스스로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받게 합니다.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과정에서 잠이 오는 건데 따뜻한 음식이 그 과정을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저녁에는 따뜻한 국물이나 차가 특히 도움이 됩니다. 칠십일 세 한상철님은 저녁마다 찬 물 대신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기 시작했는데 그것만으로도 잠드는 시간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따뜻한 온기가 몸을 이완시키고 그 이완이 수면으로 이어진 거죠. 잠들기 직전까지 배를 채우는 습관은 오히려 잠을 밀어냅니다. 필요하다면 소량으로 몸을 진정시키는 방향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바나나 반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자기 전 간식을 드신다면 절대 단 음식이나 탄산음료는 피하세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몸이 각성 상태로 들어갑니다. 대신 단백질이 조금 들어있는 음식이 좋습니다. 삶은 계란 반 개나 두부 한 조각 정도면 배고픔을 달래면서도 수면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호주 수면의학회의 연구를 보면 자기 두 시간 이내에 음식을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입면 시간이 평균 사십 분 더 길었다고 합니다. 특히 당분이 높은 음식을 먹은 경우 수면의 질도 크게 떨어진다고 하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저녁 이후의 물 섭취입니다. 낮에는 충분히 마시되 밤에는 최소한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자주 깨는 밤은 그 자체로 수면 리듬을 무너뜨립니다. 화장실 때문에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렵고 그러면 수면의 연속성이 끊기는 거죠. 낮에 물을 충분히 마셔서 저녁에 갈증이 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저녁에 목이 마르다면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세요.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밤에 깰 확률이 높아집니다.
육십칠 세 조현숙님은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물을 전혀 마시지 않기로 했는데 처음 며칠은 목이 마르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몸이 적응하면서 밤에 깨는 횟수가 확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낮에 물을 충분히 마시니까 저녁에 갈증도 덜 느껴졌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의 구성도 중요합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 채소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탄수화물만 많으면 혈당이 급등하고 단백질만 많으면 소화가 느려집니다. 채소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줍니다. 이상적인 저녁 식사는 밥 반 공기, 생선이나 두부 한 토막, 채소 반찬 두세 가지 정도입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을 채우는 구성이죠. 여기에 따뜻한 국물을 더하면 소화도 돕고 포만감도 높아집니다. 일본 도쿄대 영양학과의 연구를 보면 저녁 식사에서 채소 비율이 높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수면의 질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채소 속 식이섬유가 장 건강을 돕고 장이 편안해야 잠도 편안하다는 거죠. 식사 후에는 가벼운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천천히 걷거나 설거지를 하는 것만으로도 소화가 촉진됩니다. 다만 격렬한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 몸이 각성되면 오히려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칠십삼 세 김동수님은 저녁 식사 후 아파트 단지를 천천히 한 바퀴 도는 습관을 들였는데 그 작은 산책이 소화도 돕고 마음도 편안하게 만들어서 잠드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산책하면서 낮 동안의 긴장도 풀리고 몸도 자연스럽게 수면 모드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에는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스마트폰이나 티비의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 분비를 억제합니다. 대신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조명도 중요합니다. 밝은 빛은 각성 신호를 보내니까 저녁에는 조명을 어둡게 조절하세요. 침실은 가능한 한 어둡게 유지하고 커튼을 쳐서 외부 빛을 차단하면 수면의 질이 높아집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수면연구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전 한 시간 동안 블루라이트에 노출된 사람들은 멜라토닌 분비가 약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잠들기 어려워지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는 거죠. 침실 온도도 신경 쓰세요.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열여덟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야 깊은 잠에 들 수 있는데 실내 온도가 적절해야 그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이런 작은 원칙들이 쌓이면 몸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다음 밤을 조금씩 바꿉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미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지속하면 몸이 새로운 리듬에 적응하면서 밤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육십육 세 이정희님은 이 모든 원칙을 한꺼번에 적용하기보다 하나씩 추가해 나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녁 식사 시간만 조정하고 일주일 후에 따뜻한 차를 추가하고 그 다음 주에는 저녁 산책을 추가하는 식으로요. 그렇게 한 달쯤 지나니까 몸이 자연스럽게 밤을 준비하는 루틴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잠을 방해하는 진짜 이유를 다시 보았습니다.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불면이 사실은 오랜 습관의 결과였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받아들이지만 실제로는 저녁 시간의 작은 선택들이 밤을 좌우하고 있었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잠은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었고, 올바른 방향은 몸이 잠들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약이나 특별한 치료가 아니라 그저 언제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 저녁을 어떻게 보내느냐 같은 작은 선택들이 밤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계속 방치하면 밤은 더 길어지고 아침은 더 무거워집니다. 잠을 못 자는 상태가 반복되면 낮 시간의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억력도 흐려지고 감정도 불안정해집니다. 결국 삶의 질 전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단순히 밤의 문제가 아니라 하루 전체, 인생 전체의 문제로 확대되는 거죠. 하지만 방향을 바꾸면 약에 기대지 않아도 밤은 다시 깊어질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을 조금 앞당기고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고 따뜻한 차 한 잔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지만 이 주, 삼 주 지나면서 몸이 새로운 리듬을 기억하고 밤이 조금씩 편안해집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분들 중에는 수십 년 동안 약에 의존했던 분들도 계셨는데 이런 작은 습관 변화로 약을 줄이고 결국 끊게 된 경우도 많았습니다. 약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약 없이도 잘 수 있는 몸의 능력을 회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평소보다 조금만 일찍 식사를 마무리해 보세요. 삼십 분만 앞당겨도 좋습니다. 그 한 번의 선택이 몸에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위가 편해지고 소화가 마무리되고 몸이 수면 모드로 전환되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배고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 일만 지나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하고 일주일 지나면 새로운 리듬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밤을 바꾸고 밤이 바뀌면 아침이 바뀌고 결국 하루 전체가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한 가지만 실천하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작입니다.
한꺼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추가해 나가는 게 오히려 지속 가능하고 효과적입니다. 몸은 급격한 변화를 거부하지만 작은 변화는 받아들이고 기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장년층이 무심코 반복하는 저녁 습관 중 특히 수면을 망치는 행동들을 더 구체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저녁 시간에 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밤의 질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리고 어떤 순서로 습관을 조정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실제 사례와 함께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을 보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늦은 밤까지 티비를 보시나요? 이런 습관들이 실제로 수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혹시 이미 실천하고 계신 습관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한 줄 남겨주시면 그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건강한 밤을 만들어가요.